그러니까 제철 굴로 연말연시에 손님들 오셨을 때 이렇게 해서 또 안녕하세요. 이종임 스타일 채널의 이종임입니다. 요즘 굴이 한창 철이지요. 굴하면 여러분들도 다 아시다시피 바다의 우유라고 할 정도로 단백질, 아미노산, 오메가쓰리, 천연 항산화제라고 하는 셀레늄, 비타민 이까지 들어져 있어서 진짜 영양이 듬뿍 들어져 있는 이 굴은 회로 드셔도 되고 굴 국으로도 해서 드시고 무침으로도 해서 드시는데 오늘은 튀김을 좀 해볼까 합니다. 튀김은 해서 드시면은 아주 굉장히 고소하잖아요. 그래서 오늘 굴을 준비했습니다. 오늘 굴은 중간 정도의 크기의 굴로 한 스무 알 정도면 백삼십, 백사십 그램 정도 되더라고요. 그래서 굴 이십 알 정도 이렇게 좀 준비되어져 있고, 굴 씻으시는 거 다 아시잖아요. 소금 조금 넣어서 살살 조물조물 한 다음에 체에다가 받쳐서 물 틀어놓고 이렇게 해감 없애게 깨끗하게 씻어서 물기 빼서 이렇게 준비가 됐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레몬즙이에요. 레몬이 들어가서 상큼한 맛이 그 굴의 비린맛도 좀 제거해 주니까 프레시한 이런 레몬 짜서도 좋고, 요새는 레몬즙 팔잖아요. 그래서 그걸로 레몬 향을 조금 넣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후추 약간 넣어주시고요. 청양고추 썰은 거를 이렇게 같이 넣어서 튀기면은 훨씬 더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굴 씻어서 물기 뺀 다음에 청양고추 다진 거, 레몬즙, 후추 이렇게 들어갔어요. 이제 밀가루를 묻히는데요. 이 밀가루 속에 한 큰술의 카레가루를 이렇게 섞어서, 카레가 없거나 카레 향을 싫어하시는 분들은 그냥 밀가루만 묻히시거나 또는 튀김가루 묻히시거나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근데 오늘은 카레가루를 이렇게 섞었습니다. 빵가루는, 이 빵가루 굉장히 촉촉하지요. 이거 제가 만든 빵가루인데요. 식빵 가장자리 잘라서 마늘 같은 거 다지는 커터기 있죠. 거기에다가 이렇게 뜯어서 넣어서 드르륵 갈은 다음에 쏟아서 조금 덜 갈린 것만 따로 건져내서 다시 한번 갈고 이렇게 해야 이렇게 촉촉하게 잘해요. 똑같이 갈아질 정도로 다 갈으면 너무 곱게 갈아지거든요. 그래서 식빵으로 만든 빵가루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달걀은 한 개만 있으면 되고요. 잘 풀어서 준비해 놓으시면 됩니다. 달걀물에 저는 전 부칠 때도 그렇고 소금 안 넣지요. 왜냐하면 소금이 들어가면 삭잖아요. 그래서 옷이 잘 안 입기 때문에 여기에 소금은 안 넣습니다. 그 다음에 꽈리고추가 있으신 분들은 이 꽈리고추를 같이 튀길 거예요. 굴하고. 그래서 요거 튀길 거고요. 네, 빵가루는 이렇게 해서 깔아서 준비해 놓으시고요.
그 다음에 기름이 필요하지요. 그래서 불을 네, 조금 올렸습니다. 아까 양념해 놓은 네, 이 굴에 칼에 섞은 밀가루 묻히시고요. 털으시고 달걀에. 너무 작으면 굴튀김이 하나로 하면 너무 크기가 작고요. 너무 큰 거는 또 드시기 나빠요. 너무 커서. 그래서 중간 크기의 굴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밀가루, 달걀물, 그 다음에 이제 빵가루 이렇게 묻힐 거잖아요. 달걀물 이렇게 묻히신 다음에 이렇게 펴놓으시고 이렇게 하나씩 이렇게 얹으세요. 그러니까 튀김은 오늘 거는 굴을 오래 안 튀겨요. 생으로도 잡수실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오래 안 튀길 거기 때문에 기름을 많은 양을 안 넣으셔도 돼요. 그냥 후라이팬에다가, 그러니까 깊은 후라이팬 말고요. 보통 후라이팬에다가 넣으셔서 튀기셔도 괜찮아요. 이 위에 아까 이렇게 또 남겨놓은 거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손으로 이렇게 해서 묻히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네. 빵가루 마트 같은 데서 사시면 빵가루가 바짝 말라 있지요. 그 마른 빵가루는 옷을 잘 안 묻혀져요. 그래서 물을 조금 뿌려서 촉촉하게 해서 사용하시는 게 좋거든요. 근데 식빵을 바로 이렇게 커터기에다가 돌려서 쓰시면 촉촉해서 좋아요. 납작하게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약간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해서 이런 크기로 이렇게 하셔도 되고. 그 다음에 아까 꽈리고추 있었지요? 꽈리고추도 밀가루 이렇게 묻혀주시고요. 달걀물 씌우고. 꽈리고추는 있으시면 쓰시면 돼요. 집에 이제 있다 그러시면은 굴하고 같이 곁들여서 드시면 되니까. 네. 빵가루는 한 두 컵 정도에서 두 컵 반 정도 이렇게 잡으시면 될 것 같으네요. 이렇게 미리 딱 만들어 놓으셔서 냉장고에다 넣어 놓으셨다가, 그리고 이제 드실 때 바로 튀기시는 게 좋잖아요. 튀기는 시간이 굉장히 짧거든요. 네, 지금 튀김 온도가 됐는지 확인해 보시려면은요, 이렇게 들리시나요? 짝소리가 났지요? 이렇게 확인하셔도 되고요. 빵가루를 조금 하나 이렇게 넣어 보시면 꼴보글 끓지요? 근데 이게 너무 금방 갈색이 난다 그러면 온도가 너무 높은 거예요. 근데 이제 요 정도는 괜찮습니다. 그러면 먼저 튀겨야 될 거가 지금 굴보다는 요게 더 먼저 튀겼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튀겨주시면 돼요. 이거는 색깔이 이렇게 나면 되거든요. 이렇게 해서 네. 이 꽈리고추가 씻어서 너무 오래 놔두면 물기가 없으면 밀가루가 잘 안 묻으니까 이 풋고추에 물기가 있을 때 밀가루를 묻히면 잘 옷을 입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굴을 튀기면 됩니다. 굴은 두 번 안 튀기셔도 됩니다. 한 번 튀기시면 돼요. 이렇게 서서히 튀겨서 이런 갈색이 나야지 센 불에다 넣어서 금방 갈색이 나면 바삭거리도 않을 뿐더러 속은 또 잘 익지도 않고요. 네, 네, 이제 이런 건 색깔이 나서 다 튀겨졌습니다. 네. 그 레몬 있으시면 레몬 이렇게 썰으셔서 위 조금 잘라내시고 이렇게 잘라내셔서 레몬 곁들일 거고요. 샐러드로 하실 때는 샐러드 재료는 요새 뭐 여러 가지 섞은 거 다 사실 수 있으시잖아요. 연말 연초에 집에 손님 오시거나 그럴 때 샐러드 하실 때는 고기 구운 거를 얹으셔도 좋고요. 굴튀김을 얹으셔도 됩니다. 이렇게 얹으시면 돼요. 이렇게 얹으시고 레몬 한쪽 이렇게 곁들여서 드실 때 짜서 드실 수 있도록 이렇게도 하나 할 거고요. 그다음에 여기에다가는 지금도 이게 파삭거립니다. 굴 튀긴 것도 이렇게 그냥 드셔도 되지만 소스가 있으면 더 맛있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유자 마요 소스, 마요네즈 반 컵이에요. 이건 샐러드 드레싱으로도 쓰셔도 됩니다. 플레인 요거트 사분의 일 컵, 예. 유자청 이렇게 넣어주시면 상큼해서 좋고요. 다진 마늘 조금 들어갑니다. 여기에 마요네즈가 약간 좀 느끼한 맛이 있잖아요. 청양고추 넣어주시고 레몬즙 한 숟가락 들어갑니다. 소금은 세 꼬집 정도, 예. 후추 한 두 꼬집 정도. 네. 이렇게 해서 만들면 유자 마요 소스입니다. 샐러드에는 이렇게 끼얹어 내셔도 되고, 물론 샐러드 드레싱 저는 마요네즈보다는 이렇게 간장 드레싱 이런 걸로 해도 좋은데, 이 튀김에는 원래 새우튀김도 그렇고 이 마요네즈 베이스로 타르타르 소스라든지 그런 걸 많이 하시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마요네즈 소스로 이렇게 했어요. 소스를 또 따로 담아서 곁들여 내겠습니다.
그러니까 제철 굴로 연말연시에 손님들 오셨을 때 이렇게 해서 또 드시면은 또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요리도 스타일도 이종임처럼 이종임 스타일 채널이었습니다. 좋아요, 구독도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 때까지 건강하세요.